헤이.
종소리 흘려다.
종
이 루돌프, 빨간 루돌프, 노랑 루돌프, 주황 루돌프, 노랑 루돌프, 노랑 루돌프, 파란 초록 루돌프, 파란 루돌프.
루돌 흰 눈 사이로 처음부터 해봐. 시작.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어?
아니야. 남친 루돌프,
<laughs> 어디 보고 가는 거야?
분홍 루돌프, 보라 루돌프 많지.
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.
뭐 타고 달리는 게임을 상관도 하자 않아 소리 올려서 강아지.
장난 맞으니?
아니야, 엄마 말하지마. 하은이만 말할 거야.
알았어.
신혼짜리로 짱에서 타고 달리기 게임을 한 개도 하지 않아. 종일에서 잠먹치기 성가는 때 소리롭게 노래 부르자 해. 성경을 불려다 성경을 불려다 우리 짠남 나리 속절이 하라 속절이 불려라 속절이 불려라 이쁜 노래 불러라 빨리 달리자. 알겠죠? 그래 가자. 신우짜리로 저희도 타고 달리는 게임을 한 개.